와, 재밌죠? 저 요즘 인생이 재밌다는 걸 느끼는, 어, 요즘입니다. 어, 작년 초에, 재작년 초에, 아, 재작년 말? 어, 그쯤에 서울 진출해갖고 이제 벌써 이 년 차가 돼가고 있는데, 어, 교대에 약 한 오억 정도 들여서, 어, 칼국수집 매장을 좀 크게 차리고, 어, 잠원동, 그 논현역 쪽에 스튜디오도 한 일억 정도 들여서 차리고, 거기 일 층에 또 숙소를 잡아갖고, 어, 나름의 이제 강남 진출했다는 그 전제하에 그 지내고 있는데, 좀 재미난 걸 또 느끼고 있어요. 어, 과거에 제 고향에 있을 때 같이 비즈니스 보고 뭐 많이 왕래했던 그런 뭐 업무적으로 마주쳤던 뭐 지인들, 제가 이제 나름 강남 진출하니까 연락이 뚝, 뚝 끊기더라고요. 예. 뭐 배가 아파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제가 뭐 잘못 살았던 건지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, 뭔가, 어, 그런 걸 또 느낄 수 있어서 뭐 인맥, 뭐 지, 그런 인맥 관계에 대한 그 정리도 한번 됐던 것 같고, 그리고 한 일 년 정도 그냥 막연하게 제 나름의 뭐 올인한 올인, 현금 갖고 있는 거 다 써서 이제 진출한 건데, 그냥 두면 잘 된 줄 알고 착각 속에서 한 일 년 정도 보낸 것 같습니다. 어, 그러면서 이제 다시 정신 차리고, 어, 원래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것들, 남들 하지 못하는 것들, 그걸 찾아갖고, 어, 십일 개월 이제, 이제 하고 있는데, 어, 다행히도 이제 이게 정착이 돼서, 어, 무기가 된 것 같아요. 어, 너무 힘든 그런 일 년을 좀 보냈었고, 이 유튜브 채널 보시면은 그 직진남이라고 해서 마이너스 삼십억 관점에서 그 영원을 만드는 과정을 뭐 기록을 남기겠다라는 그 채널을 만들어서 아이피를 운영한 건데, 어, 어, 긍정적인 걸 내야지 마이너스 삼십억에서 빵원 된다는 그 전제로 하니까 더 힘들지 않았나 생각도 듭니다. 뭐 지금도 그 슬로건은 남아있는데, 어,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모쪼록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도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, 도전을 하고 경험을 하다 보면은 그게 내 경쟁력이 돼서, 어, 시행착오를 좀 줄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절대 절명의 순간이 이제 올 거잖아요. 그때, 어, 그걸 바라볼 수 있는 안목이 좀 생기지 않나 생각이 들고, 지금 같은 경우도, 어, 과거에, 과거같이 생각하면은 뭐 어떤 저를 자극하는 어떤 일들이 생기면 되게 욱하고 하는 그런 게 있었다고 하면, 지금은 이제 그런 마음도 이제 사라지는 그런 시점입니다. 그런 걸 보면서 아, 이게 또 사람도 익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.
어, 도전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. 항상 뭐 정주영 회장님도 뭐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는 것처럼 어, 잘 안 되더라도 그 실패가 아니라 경험인 거지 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그래서 뭐 새롭게 도전하시고 또 시행착오도 겪으시고 머리통 깨져도 죽는 거 아니니까 그것도 아물게 또 치료 받으시면서 어, 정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현재 진행형이고 다행히도 이제 숨은 좀 쉴만하게 돼서 좀 숨 쉬면서 어, 좀 바빠지기도 했지만 이 바빠짐에 뭐 내가 어깨에 뽕이 들어가고 어, 그 초심을 잃지 않고 뭔가 헝그리한 그 마음을 갖고 살아야겠다고 더 느끼고 있습니다. 어, 다들 힘내시고요. 어, 감사합니다.